네, 혹시 알파벳 전화번호를 아십니까? 아, 특별히 암기할 필요가 없다는 장점 때문에 차세대 전화번호 인기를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. 김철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웹 저널리스트 김승현 씨, 영어 flowers를 치고 꽃다발을 주문합니다.
친구 생일 선물로 좀 장미꽃을 선물하려고 하는데요.
꽃집의 연락처를 외우진 못하지만 flowers를 전화번호로 사용한 꽃 배달 전문업체가 있기 때문입니다.
기존의 전화번호를 외우지 않아도 알파벳만 생각하면 주문할 수 있는 것이 편한 것 같습니다.
주부 이진숙 씨도 알파벳 전화번호를 사용하는 선물 배달 전문업체 친구의 생일 선물을 주문합니다.
주문을 할 때 책자나 다른 광고물을 일일이 찾지 않아도 머릿속에 금방 기억되는 번호라 편리합니다.
알파벳 전화번호는 이같이 문자 기능이 있는 유무선 전화가 등장하면서 영어 명사를 그대로 전화번호로 사용하는 것입니다. 이 같은 알파벳 전화번호를 사용한 회사는 소비자들의 주문이 늘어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.
기억하기 쉽고 또 이용하기 쉽기 때문에 어, 알파벳 전화번호를 많이 활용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이, 삼 년 전 미국에서 대중화되기 시작한 알파벳 전화번호는 국내에서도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유행하면서 기업 홍보의 한 수단으로 각광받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철우입니다.